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설 명절을 잘 지내셨습니까? 많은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없었던 명절이죠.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가족의 소중함을 더 많이 느낄 수 있었던 명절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분명히 이 모든 메인 상황들이 결국 하나님의 능력으로 풀어지게 되는 그날이 속히 올 줄 믿습니다. 그때에 더 큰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될 것을 기대합니다. 오늘 2021년 2월 13일 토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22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3장 22절부터 35절의 말씀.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있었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난을 당하시고 또 십자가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죠. 그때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사실 이 질문은 좋은 질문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날 기회가 흔치 않은데 그 흔치 않은 기회에 그 한 번의 질문의 기회를 이런 질문을 던졌다는 게 참 한심해 보일 정도입니다. 적다 많다는 사람마다 생각하는 기준이 다 다를 수 있고요. 또 만약에 예수님께서 응, 적어 라고 단답형으로 대답을 하셨더라면 그 얼마나 허무했겠습니까? 저 같았으면 이렇게 물었을 것 같아요. 예수님, 우리 민족 중에 구원받는 사람을 몇 명 정도로 예상하십니까? 하지만 오늘 예수님의 대답을 보면 이렇게 물었건 저렇게 물었건 비유로서 대답을 해주셨을 것 같긴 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펜이 있으시면 거기 힘쓰라 거기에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이 말씀의 포커스는 힘쓰라에 있습니다. 노력하라. 원래 이 단어는 경쟁하다, 싸워 쟁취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그 문에 빨리 들어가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천국의 그 문은 늘 크게 활짝 열려있는 문이 아니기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 열려있을 때 그때 바로 고개를 숙이고 겸손하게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 들어가는 자가 많으리라.
들어가기를 구한다는 것, 구한다는 표현이 좀 헷갈리는 번역이 될 수 있는데 그것은 집 주인한테 들어가기를 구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냥 스스로 원했다는 것을 의미해 스스로 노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히려 그 주인에게 구했다면, 스스로 한 게 아니라 주인에게 구했다면 더 쉽게 들어갔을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집 주인이 그 문을 한번 닫은 뒤에는 아무리 두드려도 그분은 열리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아, 주님, 그럴 리가요. 우리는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우리 동네에 오셔서 가르치시기도 했잖아요. 아니, 난 너 모르겠는데. 이 행악하는 자들아, 썩 물러가라 하고 말씀하실 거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다니시는 곳마다 늘 많은 군중들 사이에 계셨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먹이신 오병이어 그 자리에 있던 5,000명의 사람들을 생각해 보시죠. 만약 저와 여러분이 그 자리에 직접 가서 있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수님이 음식을 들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는 장면이며 제자들이 나눠주는 장면이며 그 강가에서 H열 14번석에 앉아서 그걸 다 목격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심지어 그 나눠주는 떡과 물고기를 받아먹고 감격을 하는 그 경험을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나 그때 그 놀라운 오병이어의 기적의 자리, 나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야 하면서 감격하고 자랑스러운 마음이 들지 않았겠어요? 하지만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도 여전히 삶이 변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고 그냥 그렇게 살아갔다면 그 자리에서 물고기 한 점 얻어먹은 거, 떡 몇 조각 얻어먹은 게 그 무슨 큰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냥 식사 한 번 얻어먹은 거 말고는 아무 의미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팬들이 수천 수만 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예수님의 팬이었다는 이유만으로 예수님의 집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요즘도 마찬가지겠지만 예전에는 사생팬이라고 해서 스타들의 집 앞에 줄 서 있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스타의 집에 직접 들어가 본 팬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저 그때 콘서트 할 때 일찍 가서 두 번째 줄에서 엄청 노래 따라 부르고 손 흔들고 다 했어요. 기억 안 나세요? 안 나. 미안. 이렇게 되는 것이죠. 팬인가 제자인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핵심은 제자가 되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팬은요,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자기가 원하는 대상을 따라다닙니다. 그러다가 그 대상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서태지를 따라다니다가도 비가 멋있으면 또 비를 따라다니고, 네, 언제적 서태지, 언제적 비 이야기냐, 옛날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게 핵심이 아니잖아요. 자기 팬들은 자기의 구미에 당기는 사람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구원은 팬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12제자, 70인의 제자, 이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는 자, 내면의 회개가 일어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거룩한 길, 그 좁은 길을 걸으려는 자에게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세요. 그들은 자신들이 유대인이라는 이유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라는 이유로 구원을 얻을 거라고 믿고 있었지만 오늘 본문 28절 이하를 보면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보면서, 너희 스스로가 쫓겨나 있는 것을 보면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이를 간다는 것은 슬픔과 후회의 최상급 표현이에요. 오히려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동서남북 세계 열방의 민족들 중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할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말씀을 하세요. 오늘 본문의 시작은 구원받는 자의 수가 많고 적음에 대한 질문으로 시작을 했는데 결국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이죠. 천국은 온 세계 열방 모든 백성들을 다 수용하고도 한참 남을 만큼 넓지만 그 들어가는 문만큼은 좁으니 진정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팬이 아닌 제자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한다. 좁은 문에 대해서 제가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왜 좁은 문이라고 하셨을까? 세계 열방 모든 이들에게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는가? 오히려 유대인들만 들어갈 수 있었다고 생각했던 그 문, 율법과 언약의 민족만 들어갈 수 있었던 문이 오히려 예수님으로 인해서 더 넓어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다시 묵상하다가 떠오르게 된 것은 그 구원에 이르는 문의 사이즈는 딱 예수님의 사이즈다. 예수님만 드나들 수 있는 문의 사이즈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는 문, 예수님이 가신 그 좁은 길 따라서 한 명씩 한 명씩 그 문으로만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구원에 이르는 다른 문은 없습니다. 오직 그 문, 예수님의 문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이죠. 다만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좁은 길을 따라서 묵묵히 따르는 자들, 겸손히 허리 굽혀서 그 작은 문에 들어가고자 하는 자들만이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온 유대에 퍼지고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퍼졌습니다. 셀 수도 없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전해 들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을 들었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니고요. 복음을 듣고 내 마음에 감동이 있었다고 해도 그것이 구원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복음을 듣고 옛 자아가 완전히 죽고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다시 태어난 사람만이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다시 태어난 사람은 죄와 욕망을 따라 살던 삶의 길을 멈추고 예수님 가신 그 의의 길, 좁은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열어두신 그 문, 좁지만 활짝 열려있는 그 문으로 지체 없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 구원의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신 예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시다. 그 문에 이를 때까지 우리는 좁은 길을 걸어갑시다. 팬이 아닌 제자로서 순종하며 따라가겠노라고 다짐하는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 귀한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를 초대하여 주시고 그 구원의 문에 이르는 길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단지 예수님이 가신 그 길 따라서 순종하며 따라가겠습니다. 그 길 따라가다 보면 결국 그 열려있는, 좁지만 활짝 열려있는 그 문으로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그 구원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제자로서 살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